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 구입 방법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베이비도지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 요즘 마음이 착잡하실 것입니다. 베이비도지코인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좀 오르나 보다 했더니 다시금 시장 하락과 더불어 줄기찬 하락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저 엿장사 아시죠? 제가 어릴 때는 엿장사가 저희 동네에 와서 막 엿을 팔고 그랬어요. 그 리어카 끌고 오던 그 엿장사 아저씨 있었어요, 옛날에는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니까 지금으로부터 까마득한 옛날이네요. 그때 집에 있다 보면 그 엿장사 아저씨가 가위를 쩔꺽쩔꺽 하면서 나타나요. 그 가위 소리도 엄청 컸어요. 화면 보시면 이 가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 가위 소리를 듣고 이제 저희들은 막 당장 그 달려나가죠. 집에서 안 쓰는 막 찌그러진 주전자 또는 뭐 찌그러진 냄비 막 이런 거 들고 나가서 이제 엿하고 바꿔 먹습니다. 고무신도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고무신을 가지고 나가서 이제 바꿔 먹고 그랬죠. 그랬다가 어머니한테 엄청 혼났어요. 왜냐면 그 고무신이 바로 어제 어머니가 사주신 고무신인데 바꿔 먹었으니까 안 혼날 리가 없죠. 그 고무신을 어머니께서 백 원 주고 사셨는데 그 엿값은 십 원밖에 안 되는데 그, 그거 바꿔 먹었으니까 안 혼날래 안, 안 혼날 수가 없죠. 그런데 그때 저희 누나가 한 사람이 있어요. 저보다 나이가 한 살이 많으니까 연년생이죠. 그 누나가 저한테 이제 문제를 내고 막 그랬어요. 야, 너 엿장수가 일 분에 가위질을 몇 번 하는지 아니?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갑자기 그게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스무 번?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럼 서른 번? 했더니 고개를 흔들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또 열 번? 그랬더니 역시 아니라고 합니다. 결국은 누나가 저에게 이제 정답을 말해주는데요. 엿장사가 일 분에 가위질을 몇 번 하냐면 바로바로 엿장수맘이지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둘이서 이제 깔깔깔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뭐 이런 엿장수를 구경하기가 힘들죠. 그러나 비록 그런 아저씨들이 우리 동네에 리어카를 끌고 나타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그런 아저씨들은 우리 주변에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특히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의 바로 옆에 항상 있죠. 그 엿장수는 바로 세계의 메이저들입니다. 주식이나 코인 세계의 세계의 메이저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들은 그 옛날 그 가위질을 하던 그 엿장수 아저씨들처럼 주식이나 코인 가격을 제멋대로 일 년에 몇 번이고 자기들이 마음먹은 대로 가격 폭등과 폭락에 가위질을 해대죠. 그래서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은 평생토록 그 엿장수 메이저들에게 당하고 또 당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베이비도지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런 엿장수들의 농간에 놀아나지 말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베이비도지코인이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면서 이제 바닥을 헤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과연 베이비도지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하면 손해보지 않고 가장 멋진 수익을 거둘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여러분 이제 베이비도지코인이 이제 향후에 어떤 모습을 보일지 뭐 이런 것을 좀 짐작하려면 최근 그 열풍이 일고 있는 그 밈코인, 밈코인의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뭐 밈코인들이 열풍을 뭐 겪고 있다고 해서 베이비도지코인도 그렇게 열풍으로 간다, 뭐 지금 그런 얘기 차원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자, 요즘 밈코인들이 지금 너도나도 할 것 없이 막 계속해서 상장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밈코인들 뭐 페페코인이라든지 또는 무슨 뭐 스누피코인, 또 무슨 에이아이 도지코인, 그리고 또 최근에는 무슨 또 심슨 가족을 테마로 한 밈 토큰이 있죠. 호머 심슨 토큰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 아니 숱하게 뭐 많이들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이 호머 심슨 토큰이라는 것은 말이죠, 또 며칠 전에 상장하고 나서 한 칠 일 동안에 약 육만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육만 퍼센트면 그게 얼마입니까? 그럼 육백 배예요. 일주일 사이에 육백 배가 넘게 상승을 했다는 얘기죠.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육백 배나 급등한 이 호머 심슨 토큰은 그 유니스왑, 그러니까 탈중앙화 거래소죠. 여기에 상장된 이후에 그러니까 시장 인기에 힘입어서 여러 군데 그 암호화폐 거래소에 상장이 됐죠. 문제는 이 커뮤니티에서 이 토큰에 대한, 그러니까 호머 심슨 토큰에 대한 과대 광고가 이어지고 있고 사람들 혹하게 만드는 거예요. 동시에 이제 여러 거래소에 함께 상장되면서 순식간에 가격이 치솟았다는 점이죠. 지금 이제 이 호머 심슨 토큰은 완전히 다시 또 이제 바닥으로 추락을 해버렸죠. 호머 심슨 토큰뿐만이 아니라 상장 후에 급등한 코인들이 대부분 그런 모습을 보여요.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금 이렇게 저 서로 우후죽순 상장하는 이 밈코인들이요, 하나같이 그 소수점 영 점 영영영영 뭐 이런 가격으로 상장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베이비도지코인을 본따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베이비도지코인하고 도지코인은 저 밈코인의 원조격이죠. 도지코인이 원조고 이제 베이비도지코인은 그 아들격으로 좀 이제 이미지를 심어주고 그렇게 탄생했으니까 이제 둘 다 원조격이에요. 도지코인, 베이비도지코인. 그래서 이제 이 도지코인과 베이비도지코인이 잘 나가고 또 잘 나갈 예정이고 한다라는 걸 이제 안 이 밈코인 회사들이 너도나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코인을 상장하는 거예요. 소수점 그 영 점 영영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매수 심리를 불러일으키죠. 왜냐면 소수점 단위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 만 원어치만 사도 막 엄청난 양을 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베이비도지코인을 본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인들이 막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또 이 밈코인들이 이제 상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밈코인들을 막 너도나도 이제 막 사는 거야. 근데 상장을 하게 되면 이게 상장한 가격에서 뭐 조금 오른 상태에서 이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뭐 열 배 또는 막 스무 배 뭐 이렇게 오른 상태에서 살 수가 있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최소한 몇 배 이상씩 오른 상태에서 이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거기서 들어간 사람들이 과연 돈을 버느냐는 얘기죠. 돈을 못 번다는 얘기예요. 왜냐? 오르고 나서 이제 거기서 노심초사 이제 뭐 더 오르기를 막 기다리는 그 사이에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어느 순간에 폭락을 해버리죠. 그 상승과 하락의 심리에 그냥 그냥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산 사람들은, 상장하고 크게 오른 가격에 산 사람들은 손해보지 않으려고 뭐 사자마자 바로 파는 사람들은 별로 없죠. 왜냐면 사자마자 뭐 바로 팔 거면 뭐하러 샀겠습니까? 조금 더 오르려나 오르려나 하다가 이제 손해를 또 보는 거죠. 그러니까 큰 수익을 못 내는 것은 물론이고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상장 후에 급등한 코인을 사게 되면요. 그 상장 후에 이렇게 급등하고 나서 한번 하락을 하잖아요. 그럼 다시 그 가격으로 안 나와요, 잘 대부분. 근데 이제 뭔 모르는 사람들은 상장하고 뭐 열 배, 스무 배 오른 가격에 자기가 샀는데 이게 이제 폭락을 하면 다시 또 그 가격으로 올라올 줄 알지만 안 올라온다라는 얘기죠, 대부분. 그 회사가 한번 해먹고 끝난 거예요. 그거 밈코인 회사가 대중을 상대로 돈 벌어먹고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코인을 만들어내는 회사가 이제 어떤 일들을 하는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코인을 만들어내는 회사는요, 처음에 코인을 만들기 위해서 그 개발자들 있죠. 코인 개발자들. 개발자들에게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코인을 만들어내요. 코인을 만들어내고 그 코인을 띄워요. 이 회사가 자기들이 이제 마케팅하고 돈 들이고 해서 이제 띄우죠. 그리고 그 개발자들한테 상당히 많은 양의 그 코인을 주죠. 그러니까 처음에 개발자들이 코인 만들어내면 그 중에 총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뭐 개발자들한테 가요. 그리고 회사가 그 코인을 띄우면 열 배, 스무 배 뭐 이렇게 띄우면은 개발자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요, 개발자들이. 개발자들은 이제 그것으로서 이제 보수를 받는다고 보면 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코인을 회사가 띄우면 누가 돈을 버냐면, 자, 그 개발자들도 돈을 벌고 제일 먼저는 회사가 돈을 벌죠. 코인 상장하기 전에 이제 또 사전 판매를 하잖아요, 회사가. 이 사전 판매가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회사가 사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사전 판매 대행업체를 모집을 해요. 그러니까 모금책이죠. 그러니까 사전에 미리 싸게 줄 테니까 사라. 상장하면 막 열 배, 스무 배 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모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누가 들어가냐? 먼저는 그 돈 많은 무슨 뭐 법인들이라든지 뭐 이런 데도 들어가고, 또 누가 들어갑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 순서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코인을 사면은 상장하고 바로 팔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lock-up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lock-up이 걸려요. 그래서 바로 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장하자마자 바로 팔 수 있는 권리는 누구한테 있냐면 회사와 회사 개발자들, 또 회사 직원들 있죠. 직원들도 많이 사죠. 일생에 팔자 고칠 수 있는 순간인데 누가 안 사겠어요. 그들은 이제 그 상장하자마자 바로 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 배, 스무 배 막 그 호머 심슨 토큰 있죠. 그거 일주일 만에 육백 배 올랐대잖아요. 육만 프로. 자, 그런 가격에 팔아서 이제 팔자를 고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산 여러분 개인들은 어떻게 되느냐? 돈을 벌기는커녕 오히려 손해보고 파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왜냐? lock-up이 걸려 있어서 바로 못 팔고 누가 먼저 파냐? 그 다음에 이제 법인들이 있죠. 회사에 큰 돈을 투자했던 법인들. 법인들이 이제 그 다음 순위예요. 회사와 개발자들 그리고 직원들 팔고 이제 법인들도 이제 동시에 팔든지 하면 조금 시차를 두고 그 다음날 팔든지 어쩌든지 이런 식으로 자기들은 이제 다 팔아서 돈을 크게 남겨요. 그리고 개인들은 들어간 사람들은 lock-up이 걸렸으니까 상장하고 나서 며칠 뒤 또는 몇십 일 뒤 이렇게 팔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돈을 벌을 수 있겠어요? 이미 며칠 뒤 몇십 일 뒤면은 폭등을 하고 나서 다 팔아치우고 미리 lock-up이 풀린 그 회사라든지 회사 관계자들 또 돈 많은 법인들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고가에 다 팔아치우고 계속해서 팔아치우는데 돈을 벌겠냐는 얘기죠. 개인들은 엄청난 손해를 보고 팔게 됩니다. 이게 지금 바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그 코인의 사전 판매의 진실이에요. 이런 것에 지금 개인들이 끝없이 지금 당하고 있다고 여러분도 지금 많이 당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자, 지금 이 밈코인 있죠. 밈코인 열풍이네 어쩌네 하지만 이거 지금 다 도박 같은 지금 투자거든요. 그러면 왜 사람들은 그런 도박과도 같은 그런 투자를 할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왜 이런 것을 하냐면 이런 것을 가장 많이 할 때가 언제냐면 바로 그 시장이 지지부진할 때예요. 지지부진하니까 당장 뭔 수익을 내야 되겠는데 수익 낼 곳이 없으니까 조급한 마음이 돼버린 투자자들이 그런데 이제 혹하는 거예요. 새로 상장한 코인들 막 열 배, 스무 배 올랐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이 도박 심리가 그래요. 나는 거기서 사가지고 더 올라와서 팔면 되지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나? 그게 그렇게 안 돼요. 아, 그렇게만 되면 누구나 다 돈을 벌죠. 실제로 해보면 그게 안 된다라는 걸 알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베이비도지코인으로 돌아갔어요. 자, 이렇게 베이비도지코인을 본따서 이렇게 밈코인들이 베이비도지코인하고 비슷한 개념으로 소수점 영 점 영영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인을 만들어내고 또 뭐 자기들도 무슨 막 소각을 한다 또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코인들이 있어요. 베이비도지코인이 앞으로 많은 소각을 한다 뭐 지금 그러니까 베이비도지코인 이제 그대로 흉내내가지고 자기들도 뭐 소각을 한다 뭐 그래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죠. 쓰레기를 소각을 하면 그 쓰레기의 가치가 올라갑니까? 쓰레기 소각하면요, 쓰레기 그 거기서 메탄가스만 나와요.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 밈코인의 원조이고 또 이제 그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잘 띄웠죠. 그래서 원조가 돼가지고 지금 그 커뮤니티가 어마어마하게 잘 활성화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베이비도지코인의 지지 세력들이 엄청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그 베이비도지코인을 더 이상 띄우지 않아도 이제 이제 이미 인기를 이제 많이 얻어가지고 이제 스스로 굴러갈 힘을 갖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인기가 날로 이제 늘어나고 있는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소각을 하면 좋죠. 수요가 일정하거나 앞으로 더 늘어나니까요. 아, 수요가 있어야 소각을 해도 그것이 효과가 있는 것이지, 무슨 전혀 그냥 허접한 무슨 밈코인들이 뭐 우리도 소각한다 뭐 소각 소각하는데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는데 뭐 소각해봤자 무슨 소용입니까? 자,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지금 베이비도지코인은 자, 올해 들어서 이제 큰 상승을 한번 한 후에 여러 부침을 겪고 있어요. 부침을 겪고 그래프상으로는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프상으로 좋지만 뭐 코인의 미래를 장담할 수는 없어요. 당장 뭐 이만큼 오른다, 당장 내린다 뭐 이런 걸 맞춘다라는 것 자체가 그 넌센스예요, 사실은요. 자, 그러나 아주 훌륭한 눌림목 상태에 지금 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베이비도지코인은 지금 그 시세 흐름이 아주 중후하게 가고 있어요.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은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들은 뭐 급등락하는 모습이라기보다 차분하게 지금 바닥을 잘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베이비도지코인은 이제 어느 순간에 큰 상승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지금 베이비도지코인이 계속해서 하락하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실망을 하고 있죠. 실망을 하기도 하고 벌써 어떤 뭐 사람들은 베이비도지코인 이제 끝났다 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이런 말들이 나오면 베이비도지코인에게는 좋은 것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절망해서 다 떨어져 나가야 그 다음에 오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야 역동적이 되기 때문이죠. 저가에 살아있는 사람들도 이제 나타나고 주거니 받거니 이제 하다가 급등을 하게 되는 원리이죠. 그러니까 실망을 주지 않으면 그 코인은 크게 못 올라요. 다 떨어뜨리고 가는 거예요. 자, 이것이야말로 평범한 투자자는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대상승하는 종목의 중요한 비밀이자 이것이 바로 승자 소수의 법칙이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제 베이비도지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실망들을 줄 거예요. 잘 나가다가도 어느 순간에 막 실망을 주고 또 떨어져 나가고 또 떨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돈 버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니까요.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에 일 년도 안 돼서 백육십일만 배가 갔는데 실제로 돈 번 사람들은 몇 안 된다는 얘기죠. 베이비도지코인도 똑같은 전철을 밟게 될 거예요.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우리는 이제 만배 상승을 한번 이제 노려보고 있죠. 자, 이게 만배가 갈지 얼마큼을 갈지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우리는 이게 지금 만배를 오른다고 해도 이론에서 한참 못 미치는 소수점 단위의 코인인데다가 또 이미 세계 최고의 부자인 그 일론 머스크가 한번 이제 언급을 함으로써 지명도가 생겼죠. 그로 인해서 이제 커뮤니티도 잘 발달되어 있고 전 세계적인 인기가 높죠. 자, 그런 점도 있고 거기다 대고 또 소각 시스템, 하이퍼 소각이죠. 그것도 하이퍼 디플레이션. 자, 그러니까 수요는 일정하거나 수요는 늘어나는데 지속적으로 큰 소각을 해서 이제 물량이 계속 줄어드니까 베이비도지코인이 앞날은 밝다고 봐야죠. 중요한 것은 이런 베이비도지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이 베이비도지코인에 큰 돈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죠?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큰 돈을 투자하게 되면요, 오래 들고 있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수익을 내기가 더 어렵다는 얘기예요. 작은 돈 투자한 사람보다. 그저 아주 소액으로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이 베이비도지코인이 이제 뭐 줄기차게 하락을 해도 별 걱정하지 않아요. 그냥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큰 돈 투자한 사람들은 노심초사하게 돼요. 노심초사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이렇게 노심초사해야 될 일이 앞으로도 여러 번 생기고 투자하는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일들이 수도 없이 생기는데 그때마다 노심초사하고 몇 번 견뎠다고 해도 어느 순간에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죠. 그 돈을 못 벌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베이비도지코인처럼 큰 상승 전망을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들은 아주 소액으로 투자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설령 그 돈을 다 날린다고 해도 전혀 뭐 어떤 타격을 받지 않을 그런 돈으로 투자해야 돼요. 자, 그것이 베이비도지코인 투자 성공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므로 베이비도지코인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항상 소액으로 차분하게 시간을 기다리시면 이 베이비도지코인은 어느 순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에게 가져다 줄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베이비도지코인 구입 방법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베이비도지코인은 물론이고 리플이나 도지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타 많은 코인들에 투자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항상 시장의 분위기에 흔들리지 않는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큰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